영춘권, 이지아오 선수. 중국 영춘권은 어떤 무술보다 강하다. 영춘권으로 상대를 1라운드에 캐고시키는. 근육이 발달되어 있죠? 예. 85B컵 정도. 근데 네, 같은 책은 맞네요. 지금 굉장히 말라보이는데. 보면 공산당 간부하고 프로수용소 제소자 어, 랩투게 로우킥. 좋습니다. 아, 인양바라 로우킥. 아, 인양바라 킥 캐치. <laughs> 어, 깃방맹이 쌍따드고 콜라보. 들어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중국 영춘권 대 무에타이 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영춘권 이지하오 선수 171에 66kg으로서부터 중국 영춘권을 수련한 영춘권 정식 계승자고요. 대결 상대 류웨이 선수 173에 66kg 중국 싼담의 무에타이를 수련한 선수입니다. 영춘권 이지하오 선수 경기전 인터뷰에서 중국 영춘권은 어떤 무술보다 강하다 영춘권으로 상대를 1라운드에 캐고시키겠다고설레버을 쳤고요. 자, 영춘권 먼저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류웨이 선수도 입장하고 있고요. 오두방용 섀도우로 몸을 풀고 있죠. 아, 먼저 소개됩니다. 영춘권 선수. 가슴 근육이 발달되어 있죠. 예. 85비컵 정도 될것 같고요. 자, 이어서 소개됩니다. 류웨이 선수. 어, 눈빛이 매섭죠? 예. 네, 같은 책은 맞네요. 지금 굉장히 말라 보이는데 예, 청어목과의 멸치로 보이는데요. 얼핏 보면 공산당 간부하고프로수용소 제조자 대결 하기요 자, 아, 대결 시작합니다. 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고있니니다 자, 갑니 가볍게 킹다리고 있죠 루웨이. <목소리> 뭐, 영충권 펀치 한타 날립니다 네, 영충권 기술이 나왔고요 자, 상대의 글러브에 치명타 들어갔죠 상대의 글러브를 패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리없는 플렉니킥 To, uh, experience. 자 미들킥, 뒤차기로 어, 공격했고요. 굉장히 링을 넓게 응. 쓰고 있어요. 네. 어, 발차기 날려봤는데 없어요. Oh, 네. 네. <laughs> <laughs> 동작이 너무 크죠. 네. 어, 맞기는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용축권 어, 편치 한타, 어, 다시 나왔고요. 어, 하이킹 맞고, 어, 도발 <laughs> 시작했고요. <laughs> 글쎄요 무 s 태 선수는 로우킥을 좀 날리면 좋을 것 같은데 로우킥은 안쓰고 있죠 1 how you. Let's see how you. Let's see how you. 야죠 미들 킥 살짝 걸렸죠. you. l e 지금 뒤로 계속 도망만 치고 있어요, 모요타선수 이걸 네, 좀 해봐야 되는데. 공상당 간부 피해서 도망치는 제소자 같기도 하고요. 네, 플라잉니킹 날려봤는데 지금도 지금 일부러 <laughs> 피하라고 멀리서 뛰는 것 같죠? 어, 1라운드 끝납니다 1라운드 주의사만 보시면 뭔가 어, 좀 석연치 않은 공들이 나왔어요 일부러 피하라고 크게 날려받는데 하여튼 2라운드 시작합니다 상대 압박해 갑니다 공산당 간부 지금 보니까 좀 KG가 철점것 같기도 하죠. 물이렇어 전환권 타격에 성공했습니다. 전환권을 시계 잡고요. 로킥 한번 들어갔죠. 자하 킥체크 크로스 킥. going straight back luay with another good right kick i mean if he keeps hammering that left arm of Lizzi hao i mean he's not gonna be able to punch or block with it quite as effectively that seems like he's key to victory at the moment. i heard that one is right in front of us inside low kick lands n o 1, 2 지금도 따라가서 때려야죠. 예. 영춘권 다시 아붙 칩니다. 영춘권은좀체를 감췄죠. 킥복싱 <laughs> 기술만 쓰고 있는데. But again, uh, Luwei is having a lot more success, as you said, David. He's uh, landing w very well to the body, and they're going to add up eventually. But it's probably the power that, uh, that that we question from both guys. Yeah. Well, you know, even if it's uh, oh, a oh, nice head kick from Lutzi Hal. Oh, body high kick body combo. Body shot followed up by a left head kick. Now they're starting to get serious. It looks like they've adequately felt each other out, and they're looking to start landing some big shots. Big overhand. Look oh, nice hook. Uh, Hal. 레프트 어, 개 로우킥, 좋습니다 right. right. 아니 인양발아 로우킥 right. <목소리> 바로 반격했죠 right. 스위치 미들킥에 타좋습니다 right. oh. 저런 공격들이 좀 yeah. 나와줘야 되는데 w e r e a t t h 로우 킥, 좋습니다. 어, 축발 차서 넘어졌죠? 네. 뭔가 약속이 없던 거라서 사과. <laughs> 사과 하나요? 인양바라키 네. 아, 캐치. <laughs> 바로 탐마트까지 일사철리로 어, 탔습니다. 겨드랑이 암내초크 들어가겠고요. 굉장히 고통스럽죠? 그렇지 치면은 어, 한 방에 넘어갈 것 같은데. 아, 키락, 페이크였고 암내초크로 전환했고요. 어 뒤집나요 지금 개같이 아, 실패했구요 아, 깃방맹이의 쌍싯다고 콜라보 들어오고습니다아 부에타 어려운데요 양선수 빙의해서 시계 빙의에서 갑자기 시계방향으로 돌기 시작했어요 이 회사에서 지금 그라운드 개념이 전혀 없죠. 순백의 상태고요. 거의 스위스 융프라우 만년설급의 어, 순백의 상태입니다. 전혀 개념이 없고요. 자키락또 아니고 지금 <laughs> 상대 어깨 스트레칭 해주고 있죠 저도 어깨가 걸리는데 저도 시술을 받고 싶고요. 굉장히 시원할 것 같죠? <laughs> 아 뒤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아, 백조크 들어갑니다. 어, 그립 잡혔고요. 아, 그립 잡혔구요. 아, 결국, 탭치는, 류에이 네, 지금, <laughs> 2라운드. <Wow>. 네, 백초프로 승리합니다, <laughs> 영축권. <웃음> 영축권 <웃음> 수가 <웃음> 이겼는데, <혹시> 영축권 <laughs> 보신 분 있나요? <웃음> <웃음> 2라운드, 초반에 <웃음> 보고 <웃음> 봤는데 일라운드부터 공격을 좀 꺼리는 게 보였어요 모에타이 선수. 뭔가 좀 성형치하는 경기였고요 조장만 보시면은 아니 양바나 킥캐치에이은 브라운드 브라운드에서 어깨 스트레칭의 백초프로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어쨌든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He was, I believe he was true to Muay Thai form, oh, looking to wear down uh, Lindsay Howe. All yeah. right, good leg kick. Good oh. leg kick. Oh, Cassie okay. was wrapped around the head and had the armpit trapped of Lu Wei. And this is a position we were not expecting in this matchup, with 50 seconds left in round number two. He's giving he up the, the back. back. he's under the chin. Can he face the show?